왜? 친한 언니가 생기면 뭐 하고 싶은데?
음, 나? 나 하고 싶은 거 완전 많지. 같이 밥도 먹고 영화도 보고 같이 카페도 가고 새로 생긴 전시회도 가는 거야. <laughs> 서로 이쁜 옷도 골라주고 선물하기도 하고 예쁜 소품샵도 또 예쁜 공원도 언젠가 내가 많이 힘들 때 날 포근히 안아줄 그런 따뜻한 언니.
아, 왜? 그런 건 오빠가 해줄 수 있잖아.
에이, 오빤 못해. 오빤 그런 거 절대 못해. 언니만 해줄 수 있는 게 따로 있다고. 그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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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가 되는 거지. <laughs> 어때? 엄청 재밌을 것 같지 않아?
너 공부는 안 하려고?
아, 할 거야.